그리스도 예수의 어떤 일꾼? 좋은 일꾼. 자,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말세가 되면 더 기승을 부려요. 거짓말하는 자들. 근데 그 거짓말이 어디에서 나와요? 믿음에서 떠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니 거짓에 빠지는 거예요. 미혹하는 영, 귀신의 가르침을 따른다. 지금 대표적인 게 뭐예요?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사람들은 상상외로 다 여기 잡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보는 모든 영화가 배경이 뉴에이지라고 보면 돼요. 성경에 근거해서 만든 영화 외. 이 전부 뭐예요? 뉴에이지가? 처음에 했던 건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인간을 자꾸 신격화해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뭐야? 초능력 인간. 이제 그것도 이제 식상해. 그러니까 이제 자꾸 뭐야 이제 변형된 인간. 그래서 요즘에 모든 영화가 다 뭐야? 이상한 능력 가진 막 인간들 막 프리메이슨. 모든 정치 경제 이걸 딱 잡고 뭐야? 영매운동 하면서 지금 빠져들어가요. 대표적인 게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오늘 우리가 이 거짓말도 사단이 준 거짓말, 영적인 거짓말은 무서운 거예요. 근데 뭐라 그랬어? 양심의 화인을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다. 양심 불량 정도가 아니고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왜 거짓말에 빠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를 알지 못하니까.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 자신이에요. 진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진리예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다. 그러니까 말씀 모르면 진리 아닌 대로 가게 돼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누려야 될 진리가 뭐예요? 이 땅에 참 왕이 계시다. 이분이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지만 그의 명령 따라 살아야 돼요.
예수님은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모든 죄와 저주를 끝냈어요. 여기에 대한 우리는 축복받은 자의 증인 돼야 돼요. 예수님은 선지자의 모든 예언을 완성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어요. 길을 알면 방황하지 않죠. 그래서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라. 우리는 사단이 준 거, 세상이 준 거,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자기만의 체질이, 요걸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살아있는 메시지가 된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에서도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초대교회 제일 역사 많이 일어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역사가 가장 많이 일어난 증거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우리 한 권사님이 캐나다 갔다 왔어. 여러 가지 얘기를 해. 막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근데 딱 느끼는 게 뭐냐? 아, 캐나다라는 그 좋은 훌륭한 나라가 복음 없구나. 어, 목사님하고 같이 생활했다 그러잖아. 네. 목사님, 나 그 정도면 목사님 할아버지 하겠다 이 정도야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배운 이 복음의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지 몰라요. 일반 교인들, 그러니까 교회 전체가 무늬만 있지. 그래서 목사님이 지난주에 이거 얘기했죠. 고체기회, 액체교회, 기체교회, 고체교회, 교회 당, 건물 중심. 그 옛날엔 통했지만 지금은 아무리 교회가 화려하고 해도 다 무너지면 액체교회. 이제는 저기 놀러가도 갈 수 있는 그런 교회, 특별히 무교회. 뭐 교회당이 중요하냐, 그냥 모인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면 되지. 기체교회, 스칸디나비아나 이런 데 쪽 가보면 너무너무 훌륭해. 사람들도 좋고 살기도 좋고 지상 천국이야. 왜? 기독교인과 교회는 찾아보기 힘든데 문화가 기독교야. 기체교회 뭐야 이제? 교인들은 다 증발해버렸어. 문화가 남아있으니까 그 문화가 살기 좋게 지금도 돼 있는 것처럼 보여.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아직도 교체교회에 매여 있는 데가 많고, 지금도 이제 떠돌아다니는 분들도 많고, 더 중요한 거 기체. 슬슬 증발해서 이제 렘넌트들이 교회 안 나오는 시대가 됐어. 교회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 뭐가 와요? 재앙시대 와요. 재앙시대. 반복되는 역사. 그래서 나는 참 이 기체교회 얘기 들었을 때 좀 무섭더라고. 앞으로 이런 시대가 온대. 한국의 교회는 교회를 찾아보기 힘들고 교인을 찾아보기 힘든 그런 날이 유럽처럼 금방 오면.
그러니까 지금 계속 유럽 뭐예요? 모슬렘으로 넘어가고 지금 테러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 렘넌트는 그래서 렘넌트의 디엔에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옛날에 선, 선교사님들이 와갖고 하도 한국 사람들이 거짓말 잘하니까 한국인들의 피해는 거짓말이 흐른다 그랬겠어. 우리나라 지금도 오이시디 사기 일 위. 렘넌트는 그래서 렘넌트의 디엔에이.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다. 끝! 왕, 선지자, 제사장, 모든 문제 해결자. 이 디엔에이가 흘러야 돼요. 그래서 가문의 영적 문제, 추석이나 이런 데 가보면 딱 나타나잖아. 아, 우리 가문, 우리 가정, 우리 특히 부모의 영적 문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기도하고 빠져나와야 돼요. 또 뭐야? 내 개인 영적 문제. 이것이 뭘로? 상처인데 포장돼 있어. 복음의 말씀으로 나를 치유하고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라. 그 특히 한국 사람들이 승질이 급해. 그러다 보니까 포장되는 게 뭐냐면 욱이야, 욱. 욱하는 승질. 그거 다 있거든. 목사님도 그게 있어요. 근데 내가 좀 욱하지만 이 욱한 사람들 주로 하는 말이 뭐야? 나는 뒤끝 없어. 저질러 놓고 뒤끝 없다 그래. 이게 말이요, 막걸리요? <laughs> 이게 다 자기 포장하는 거야. 욱하는 사람들은 막 저질러 버려. 근데 우리 동네 형 두 살 많아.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 서동화라고 동화야 동화야 하다 뭐 어느 날 갑자기 그 부모님들 불러갖고 이제 두 살 차이 났으니까 형 동생 해라. 같은 동네니까 옛날에 막 그랬거든. 그래서 이제 형 동생 하는데 우리 동창이고 우리 밑에 후배들하고 이 형한테 안 맞은 사람이 없어. 나도 한 세 번 맞은 것 같아. 갑자기 뭐 대화하다가 뭐가 빡 놀러와. 내가 이렇게 욱한 사람 난 본 적이 없어 아직까지도. 뭐 조금 얘기하다가 자기 약간 열받잖아. 바로 막 하여간 소나기 펀치에 막 발길질에 이 형은 한, 한 미치면 한 일, 이 분 정도는 정신없이 막 두드려 패. 알면서도 당해. 말실수 하나에, 눈빛 하나에. 얼마나 이 형이 대단하냐. 그 학교는 다니다가 말았어. 이제 중학교도 다니다 말았던가 뭐 그랬는데 이걸 좋아해. 이거 노름을. 이 어머니가 하도 돈을 훔쳐가니까 하여간 막 숨겨놔. 내가 하는 말 들었어. 저놈 새끼는 돈 냄새를 맡는다고. 오지 가면 이제 옛날에 그 부엌에 장작더미가 있거든. 그것도 다 드러내고 맨 밑에다 장작더미에다가 돈을 숨겨놓고 그걸 다 해놨는데 그것까지 냄새 맡고 가져가더래.
어, 지금도 어쨌든 살아는 있더만. <laughs> 나는 이 형 어디 감옥 가 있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어, 하루 벌어 하루 일하면서 잘 살고는 있어. 물론 결혼 못해. 했다간 그 부인 죽어. <laughs> 이 욱하는 성질 이거. 일단 우리 친구들 맞고 나면 왜 맞았는지 몰라. 나중에 얘기해보면 그 조금 그 눈빛 하나에 열받아갖고 그랬다는 거야. 어떤 분이 그 범죄 심리학자 이수정 교수님이 그들은 왜 악마가 되었을까? 범죄자들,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인터뷰하고 면담하면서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악마처럼 됐을까? 그걸 연구한 거야. 십 년 이상 교도소 찾아다니면서 범죄자들을 면담했어요. 면담한 결과 범죄자와 일반인들 차이 없다는 거야. 거의 차이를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각 개인 개인 만나보면 거의 똑같아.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 뭐예요? 그렇죠. 순간적 자제력. 그걸 잃었을 때 이 사람들은 범죄자가 되는 거야. 결국은 뭐야? 욱하는 성질이 아니고, 그래서 이분은 성품이다. 바꿀 수 있는 성품. 이것이 죄라는 거야. 욱하는 성품이 죄예요. 우리 큰형이 좀 그랬거든. 어디 회사를 들어가면 두 달을 못 버텨. 두 달을. 그 물어보면 과장이 한마디 하길래 그냥 나와버렸다는 거야. 이런 식이야 거의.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고 해서 지금은 한 직장에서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다니고 있는데 기적이에요, 기적. 응답받아야 돼. 이거 진짜 이거 고치는 거는 영적인 문제거든, 이게. 죄라고요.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그래서 성령의 열매 중에 인내와 오래 참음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하나님의 말씀을 형제를 깨우치고 믿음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라. 말씀으로 깨우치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만큼 좋은 일꾼은 없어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 그럼 이 신화가 무서워요. 그리스 로마 신화. 이 로마의 신들이 지금도 스크린을 점령하고 있잖아. 어느 날 보니까 토르 이거 망치든 이게, 이게 지금 계속 어벤져스 봐봐 이제. 전부 다 이, 이 신화 이런 걸 갖고 지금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라. 여러분 소망은 어디에 있어요?
성경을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그 미국에 가면 러시모어 산인가? 그거 뭐 있어요? 러시모어 산? 그 미국 네 명의 대통령 조각한 거예요. 그거 사진은 많이 봤지. 미국 네 명 대통령 누구누구 조각돼 있을까요? 네? 너 일로 와. <laughs> 이 네 명은 미국에서 위대하다고 평가받는 네 명이 딱 조각됐어. 얼마나 크냐? 피라미드보다 크다 그래요. 세계 최대의 조각상 중에 하나야. 거기 얼굴 하나만 몇십 미터? 일단 초대 조지 워싱턴, 삼 대인가 토마스 제퍼슨, 테오도어 루즈벨트. 다 들어봤지, 유명하게. 마지막 누구야? 그렇지, 에이브러햄 링컨. 이 사람들의 공통점 뭘까요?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생활 이념으로 사는 사람들이야. 내가 대예배 때 하려고 한 건데 그건 대예배에서. 자, 미국의 가장 유명한 위실, 무신론자 중에 한 명이 잉거솔이야. 이 사람하고 루 왈레스라는 사람이 기차를 타고 가요. 둘 다 군인이야. 이 사람은 대령, 이 사람은 장군. 대화 내용이 뭐냐? 이분은 군인이면서 문인이야. 글 쓰는 사람. 그러니까 잉거솔이 그런 거야. 두, 두 명의 대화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야. 도대체 무슨 얘기했겠어? 참 예수라는 사람 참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웃기지도 않는 소리 한다 이거야. 그게 말이 되냐고. 당신 소설을 쓰려면 장군님, 이 예수님이 탁 에로드라마, 예수님을 가지고 에로드라마를 만들면 히트칠 거라고. 비슷한 거 나왔지. 뭐요? 그 유명한 다빈치 코드? 다빈치 코드가 뭐예요? 예수님이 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하고 결혼해갖고 후손이 생겼어. 그 후손에 대한 비밀 코드 그거 다룬 게 다빈치 코드야. 성공했지. 그러니까 어, 왈레스가 보니까 맞거든. 사람들이 다 아는 예수라는 인물을 가지고 연애 소설을 쓰면 대박 터지겠다.
그래갖고 둘 다 전역을 했어. 이 사람은 장군으로 전역하니까 뭐 할 게 없는 거야. 글 쓰는 거밖에. 아, 그때 딱 생각이 난 거야. 잉거솔과의 대화. 아, 내가 예수 그 양반 가지고 멋진 연애 소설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갖고 뭐 해야 돼? 일단 예수님을 알아야 돼. 성경 읽었어. 읽기 시작해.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 가서 예수님에 대한 자료를 전부 찾기 시작했어. 그래갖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스라엘에서 자료를 찾으면 찾을수록 뭐가 선명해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맞구나. 그래갖고 나온 소설이 뭘까요? 루 왈레스 영화로도 나온 그 유명한 소설 주다 벤허. 그게 그 유명한 벤허예요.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은 잘 모르지, 벤허. 오, 알아요. 요 정도는 기독교 최고의 영화 중에 하나. 내가 볼 때 기독교 영화를 보면 좀 감동이 없고 막 재미가 없어. 이 영화만큼은 정말 볼만했어. 성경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를 본받아. 디모데는 누구의 기도 속에 있었다? 지도자의 기도 속에 있었다. 내가 그랬지. 지난주에 노래까지 부르면 심수봉의 그때 그 사람. 우리나라 대학가요제 일 회, 이 회 대상을 차지한 그때 그 사람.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때 그 사람. 결론은 잊어야만 하는 그때 그 사람. 왜 그렇게 그게 유명했냐? 박정희 대통령 시해 현장에 심수봉이 노래 부르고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하여간 그 노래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시대 상황과 맞춰서 그 유명한 노래 그때 그 사람. 근데 결론은 뭐야? 잊어야만 하는 그때 그 사람이야. 여러분들 뭐야? 기도하면 생각나는 그때 그 사람이 돼야지. 목사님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고 기도가 되는 사람이 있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잊을 수 없는 사람이 있어. 렘넌트가 지도자의 기도 속에 있다? 일단 오십 퍼센트 성공한 거야. 디모데는 어느 정도야? 바울이 내 참 아들, 복음으로 나온 아들이다. 제자 중에 제자. 사도시대 이후 이름이 없어. 디모데 외에. 디모데와 디도 외에. 그리고 교부시대 몇 명 유명한 사람이 있고, 그 정도로 디모데가 엄청난, 그 디모데는 신앙의 복을 받은 사람이야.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거짓없는 믿음이 네 속에 있음을 확신한다. 이 신앙이라는 게 영적 유산으로 전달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지도자 공부 좀 해야 되고 선한 일을 사모하고 최고의 것을 붙잡아라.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